안녕하십니까. 스토리텔링 손해평가사 박재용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개정판 합격 2-21강 교재는 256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긴급 편성이다 보니까 요거 끝나고 다시 이어서 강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긴급 편성하는 이유는 농업수익 감소 보험금에 대해서 옥수수에 대해서 출제가 유력한데도 불구하고 약간 개념 정리가 잘 안된다는 분이 많고 질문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쉽게 옥수수에 대해서 농업수입 안정보험, 보험금 구하는 것에 대해서 21강, 이어서 22강까지 해서 완벽하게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업수익 감소 보험금 산정은 옥수수 외 품목은 많이 했기 때문에 요거는 통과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집중적으로 농업수익 감소 보험금의 옥수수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수수의 농업수익 감소 보험금은 가피자를 쓴다. 그죠? 그래서 보험가입 금액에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 부담 비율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옥수수라고 하는 것은 손자보험이다 라고 정의를 해냈지만 농업수익 감소 보험금은 가피자 공식을 쓴다 하는 부분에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이 부분이 손자와 동일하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정답처럼 되겠지만 우리는 구분해서 정확하게 농업수익 감소 보험금은 가피자 공식을 쓴다. 왜? 기존의 농업수익 감소 보험금은 수입이 감소했기 때문에 쓰는 방법은 가피자다 하는 부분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왜 제가 이 특강을 하게 되냐 그러면 바로 손해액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정확하게 개념 정리를 다시 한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해율이 중요하죠. 그 피해율은 기실기다 해서 기실기다 이렇게 해서 기준 수입 대비해서 얼마나 수확기 때 가격이 하락했는지 하는 피해율 개념은 모두 알고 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옥수수가 좀 특이하게 보이지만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확하게 그 개념 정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피해율은 이렇게 됐죠. 그럼 기준 수입이 뭐냐? 동일하죠. 평년 수확량의 기준가격을 곱해서 산출한다. 근데 이때 평년 수확량 개념 지금까지 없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신규로 가입할 때 2024년도부터 옥수수는 일주재배, 그래서 일주재배를 하는 경우, 또 한 구멍에 두 줄 넣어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게 평년 수확량 개념이 없죠. 그죠? 5년 동안에 불규칙하기 때문에 그래서 표준 수확량을 썼지만 농업수익 감소보험금을 구할 때는 평년 수확량 개념이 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첫 해니까 이때는 100% 일괄 적용한다. 70% 적용한 품목은 했을 때 매실, 살구, 그죠? 과수에서는, 밭작물에서는 팥은 손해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처음에 가입할 때 100% 가입하지 않은 품목, 이도 중요하죠. 1과목에서. 그래서 70%를 적용하는 품목은 했을 때 매실, 살구, 밭작물에서는 팥이다. 그리고 모든 품목은 평균 수확량은 표준 수확량의 신규 가입 시에 100%를 한다 하는 것까지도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실제 수입이죠. 실제 수입은 어떻게 할 거냐? 실제 수입은 간단합니다. 그죠? 실제 수입은 이제 시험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답안 작성하기를 권합니다. 실제 수입은 우리가 흔히 공부한 조수미의 본명은 조사수확량, 조수미의 본명은 민숙이다. 이 공식을 쓰면 됩니다. 민숙이다. 즉 실제 수입이라고 하는 것은 조사 수확량 플러스 미보상 감소량 곱하기 민, 적은 값이다. 그래서 수확기 가격과 기준가격이다. 그래서 용어를 조수미의 본명은, 본명이니까 실제겠죠. 실제. 본명은 민숙이다 해서 민숙이다. 그래서 미니멈 수확기 가격과 기준가격. <clears throat> 이렇게 풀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풀기를 권합니다. 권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왜 아래 사항을 또 알아둬야 되느냐. 손해액 개념이 나오기 때문에 그 손해액을 또 구하라 라고 특별히 옥수수에 주어진 손해액 개념이 있다 보니까 오늘 이 강의를 들으면서 완벽하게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 그럼 실제 수입 뭔데 했을 때, 자, 실제 수입은, 그죠? 실제 수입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수입이 뭐냐 했을 때 실제 수입은 기준 수입, 기준 수입에서 손해가 난 것, 손해가 난 것이 실제 수입이 되겠죠. 근데 이 공식을 이제 도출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답안지 한 줄 풀기로 이렇게 쭉 써버리고 그 다음 실제 수입은 다시 한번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도 시간이 얼마 안 걸리고 이게 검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방법일 수 있다. 자, 제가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니까 농업수입 감소보험금의 옥수수 시험이 나오면 여러분이 직접 문제 출제를 저처럼 하고 그것만 하면 더 이상 공부할 게 없다. 완벽하게 이번 강의와 다음 강의를 통해서 해버리자. 그래서 손해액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냐. 그래서 기준가격과 수확기 가격이 높아버리면 수확기 가격이 높다라고 했을 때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준가격이, 그래서 시험 문제 지금 할 거예요. 기준가격이 2,000원인데, 그죠? 킬로그램당.
수확기 가격이 2,300원일 때가 있다. 높아버렸으니까 피해 입은 것은, 손해가 난 것은 그 기준가격에 대해서 피해 입은 피해 수확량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기준가격이 수확기 가격보다 높다고 해. 이게 2,000원인데 수확기 가격이 1,700원이다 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간단하죠. 수확기 가격이 손해본 것, 즉 피해 수확량에 대해서 손해본 것, 피해 수확량에 대해서 손해본 것에 대해서는 기준가격만큼 손해봤다. 오케이. 플러스 이 차이 나는 것, 이 300원에 대해서, 그죠? 300원에 대해서는 평년 수확량에서 피해 수확량을 뺀 이 값으로 조사 수확량이 되겠죠. 이 값으로 해준다. 이게 언뜻 이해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주어지는 것은 표준 수확량이 주어지겠죠. 표준 수확량. 표준 수확량이 주어지거나 또는 같은 개념이죠. 2024년도 처음 나왔으니까 표준 수확량이 주어지도 이거는 평년 수확량을 보자. 첫 해니까 평년 수확량과 같다라고만 내린다면, 그래서 이 값이 10,000kg다 이렇게 주었다. 그리고 피해 수확량. 자, 피해 수확량을 구할 때는 우리는 밭작물에서 구했죠. 밭작물에서 상중하해서 구하면 된다죠. 밭작물에서 상중하의 개수를 헤아리고 상은 필요 없고, 왜? 피해 수확량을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표조단 피고미다 하는 공식을 가지고 썼단 말이죠. 그러면 중에 대해서는 50%, 하에 대해서는 100% 해서 곱하기 표준 중량이죠. 표준 중량이다 라고 구했을 거예요. 표준 중량은 160g, 180g, 190g 중에 하나죠. 그리고 재식 시기지수와 재식 밀도지수가 있더라. 이렇게 정확하게 정리를 해버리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2차 1과목과 같이 공부해야 돼. 재식 시기지수가 뭐고 재식 밀도지수 뭐냐. 재식 시기지수 3월 1일부터 통상적으로 6월 12일까지 심는데 심는 시기에 따라서 다르겠죠. 수확량이. 그러니까 이거는 유관순 누나가 옥수수를 좋아했기 때문에 유관순 누나가 옥수수를 좋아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3.1운동. 그래서 뭔가 모르겠지만 1.031운동, 그리고 8.15 광복 0.85, 요 부분을 도출해야 됩니다. 이게 재식시고, 재식 밀도시는 빽빽하니까 영구가 등장해야 되겠죠. 1.095, 그 다음 뭔가 모르지만 09는 703 부대니까 73부대. 이렇게 암기를 필하셔야 된다. 이거는 필암기다. 필 암기를 해 두셔야 된다. 자, 요렇게 보시면 근데 암기할 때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85하고 1.03은 8 플러스 5는 13이니까 요것도 10 플러스 3이니까 이 13이 나오죠. 요렇게 하면 숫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억을 할 수 있다. 유관순 누나 3.1운동에 1.03, 그리고 8.15 광복 85 이렇게 해서 해버리고 0.73과 1.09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0.9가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1 플러스 9는 10이 되죠. 그래서 73도 7 플러스 3도 10이다. 이렇게 하면 좀 더 우리가 암기하는데 쉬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개념을 이해했는데 이 손해액을 구하기가 만만치가 않더라. 그죠? 요게 언뜻 보기에는 기준가격 마이너스 수확가격 이해는 되지만 시험장에서 요걸 도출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지급의 방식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조사 수확량이 실시하지 않아서 조사한 피해 수확량이 없는 경우 뭐 피해 수확량은 없겠죠. 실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읽어보시면 되고, 우리는 농업수익 감소 보험금을 구할 때 기준 수익과 실제 수익을 어떻게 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미보상 비율이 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미보상 비율이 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비율이 있을 때 요 부분을 정확하게 한 번만 정리해 보면 이 부분은 정리가 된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첫째 시간은 미보상이 없을 때 농업수익 감소보험금의 옥수수보험금을 구할 때 물음이 손해액을 질문할 수 있기 때문에 잘 풀이 방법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풀이 방법을 잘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면 이 부분이 정확하게 이해가 될 거예요. 자, 문제가 주어지면 평년 수확량이 주어지겠죠. 평년 수확량이 주어질 거다. 또는 첫 해니까, 또는 표준 수확량이겠죠. 표준 수확량이 10,000kg다 이렇게 주어지도 우리는 평년 수확량이 가입 첫 해니까 100%인 10,000kg임을 알 수가 있다. 그죠? 그 다음에 피해 수확량을 구하라 할 수도 있고 피해 수확량을 주은 경우도 있겠죠. 피해 수확량 말 그대로 밭작물에서 구했던 방법, 표조단 피고미 공식을 쓰면 됩니다. 그죠? 피고미. 그죠? 표준 수확 있고 조사 대상 면적, 단위 면적. 이 종합 문제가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피해 수확량이 이제 3,000kg다 이게 주어졌단 말이죠. 또는 구하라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때 기준 수입과 실제 수입에서 기준 가격이 주어지겠죠. 그래서 기준 가격이 예를 들어서 2,000원이다. 여러분이 직접 문제를 만들어 보세요. 이거 문제를 이상은 풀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수확기 가격이 1,700원 떨어졌을 때 여러분은 나중에 2,300으로 올랐을 때 경우도 한번 문제를 내고 직접 풀어보면 다 풀립니다. 똑같습니다. 자, 이럴 때 보험금을 구하라 라고 했다면 이때 이제 주어진 조건 등이 있겠죠. 자기 부담 비율이 몇 프로다. 자기 부담 비율은 최소로 하라 했을 때 자기 부담 비율은 농업수익 감소 보장은 현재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10%형과 15%형이 없습니다. 최소는 20%까지도 혹시 저는 요거는 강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10%, 15%이 없고 최소는 20%다. 여기까지만 해버리고 그 다음에 주어지는 것이 보험가입 금액이죠. 보험가입 금액이 주어질 거다. 뭐 예를 들어서 2천만 원이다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우리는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다. 그래서 보험가입 금액이 얼마다. 요 부분은 쉽기 때문에 요 부분이 쉽다 이죠. 자, 이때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될 것은 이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기준가격과 기준수익가, 그죠? 기준수익과 실제 수입을 구하고 기준 수입을 구하라 하는 문제. 두 번째, 실제 수입을 구하라. 그리고 피해율을 구하라. 이렇게 나오겠죠. 보험금까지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이것만 알면 모든 문제 다 풀 수가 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미보상 비율까지 풀어볼 거예요. 자, 기준 수입이라고 하는 것은 평년 수확량, 그죠? 평년 수확 10,000km니까 10,000km 곱하기 기준가격 2,000원이겠죠. 2,000원이다 해서 2천만 원이 된다. 요거는 누구나 공부해서 풀 수가 있겠죠. 그럼 실제 수입이 뭐냐 했을 때 여기서 실제 수입은 자, 평년 수확량이 10,000km고 그 다음에 피해 수확량이 3,000km면 이때 조사 수확량이 얼마죠? 조사는 안 했지만 이때 수확량은 10,000km에서 피해 수확량이 빠지니까 당연히 7,000km가 수확 기록이 되겠죠. 그러니까 실제 수입은 조수미의 본명은 민숙이다 라고 써놓고 조수미의 본명은 민숙이다 써놓고 조사 수확량인 7,000km니까 7,000km 플러스 미보상 감소량이 없단 말이죠. 없고 곱하기 미니멈 수확기 가격과 기준가격과 문제에서 기준가격과 수확기 가격에서 작은 값이니까 1,700원이 되겠죠. 1,700원.
이렇게 구해버리면, 그래서 계산기를 딱 두드려 보시면 7000kg 곱하기 1700원 이렇게 구해버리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것이 1190만원이 나온단 말이에요. 1190만원이 나온다. 그래서 피해율은 기실기. 그래서 문제지에다가는 기실기라고 쓰고 우리 답안지에는 이걸 쓰지 않고 바로 기준 수입은 2천만원 분의 2천만원 마이너스 실제 수입 11900000이다. 이렇게 구해버리면 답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구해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구하면 피해율이 얼마 나오죠? 이렇게 해서 구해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구하면 2천만원 마이너스 1190만원, 그 다음에 2천만원 하면 피해율은 40.5% 나오나요? 40.5%가 나오니까 45%. 예, 이렇게 구해버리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좀 궁금할 거예요. 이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죠. 그래서 답안 이게 시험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쓰시고, 그죠? 실제 수입에 대해서는 이렇게 쓰는데 이게 이론서에 안 나오다 보니까 불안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머리를 써야죠. 실제 수입을 구하고 난 뒤에 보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쓰고 실제 수입에서 피해율을 구하기 전에 실제 수입을 구하는 방법이 요거를 써놓고 1190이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우리는 이론서에 나온 방법을 그대로 해보자 이죠. 그래서 요런 써놓고 실제 수입은 두 번째 똑같이 2번 해놓고 이걸 하고 난 뒤에 이건 두 줄 지울 거니까, 그죠? 지우면 되니까 이렇게 써놓으면 되는데 시간이 없을 때는 답안 제출해도 됩니다. 예, 그러면 제가 볼 때는 90% 이상 맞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조금 불안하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실제 수입을 구해보면 실제 수입이 얼마지? 그죠? 이것만 나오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론서대로 하면 실제 수입은 기준 수입 2천만 원에서 마이너스 손해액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밑에다가 손해액이라 쓰면 되죠. 제 답안 작성이 아주 완벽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검증이 됐죠. 1190이 나오면 되잖아. 그러니까 손해액이라고 하는 것은 손해 얼마 입었지 실제 수입은 기준 수입에서 손해액을 해줄 거니까 여기 들어갈 게 손해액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면 논리적으로 한 줄만 더 해보면 확인이 된단 말이죠. 근데 손해액이라고 하는 것은 오, 오케이. 피해 입은 게 얼마지 했을 때 피해 입은 것이 얼마예요?
피해 수확량 3000kg에 대해서는, 그죠? 3000kg에 대해서는 기준가격인 2000을 해줄게. 나머지 평년 수확량에서 수확량을 뺐잖아요. 평년 수확량에서 피해 입은 빼고 수확량이자 7000kg 바로 나오죠. 그죠? 이게 지금 우리가 답안 요구하는 거죠. 7000에 대해서는 어떻게? 7000kg. 이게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10,000kg에서 피해 수확량 3000이잖아요. 우리 이걸 생략하자는 거죠. 그 바로 7000이 나오잖아요. 그죠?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안 써도 됩니다. 3000kg, 10,000kg에서 피해 수확량 3000kg를 뺀 이 7000kg에 대해서는 얼마나 해주지? 손해가 났잖아요. 얼마나 손해 났습니까? 이게 2000원에서 300원이죠. 300원. 300원 바로 써도 됩니다. 되고 요것을 우리는 2000원에서 손해가 난 1700원. 요렇게 계산하면 당연히 얼마 나옵니까? 그래서 계산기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00원 곱하기 2000원 플러스 나머지 7000kg에 대해서는 우리가 300원 주겠다라고 해버리면 이게 810만원이 나오겠죠. 그죠? 810만원이 나온다. 그러니까 810만원을 쓰면 이것이 2천만원에서 810만원 빼면 1190만원이 당연히 나오죠. 만원이다. 그죠? 810만원. 그죠? 11900 000이 나온다. 11900 000이 나온다. 그죠? 요렇게 해버리면 깔끔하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1190만원이 나왔기 때문에 아, 실제 수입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계산하면 한 번만 해보면 누구든지 알 수가 있다. 그죠? 그래서 이 손해액이 우리가 핵심이다 보니까 혹시 왜 제가 두 가지를 풀라고 하냐 그러면 이 손해액에 대해서 또 구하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5점으로 또 손해액이 얼만데 라고 물어봤을 때는 요렇게 좀 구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제 수입을 조수미의 본명은 민숙이다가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실제 수입은 기준 수입에서 손해액이다. 그 손해액을 어떻게 구하는데 피해 입은 것에 대해서 기준가격으로 손해가 났고 나머지 그 차에 7,000kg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만큼 300원 손해봤다 해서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했을 때가 깔끔하게 해서 이제 피해율은 3 피해율. 한 줄 더 썼는데 확인까지 들어갔죠. 피해율은 그죠? 기실이니까 기준 수입 바로 쓰면 되죠. 기준 수입은 2천만원. 2천만원 마이너스 실제 수입 11900000 이렇게 하면 40.5%가 나온다는 거죠. 자, 요렇게 정리를 하는 것을 일단 여러 번 해보시면 이 부분은 충분하게 쉽게 접근할 수가 있다. 그러면 아, 우리가 실제 수입에 대한 정확한 의미를 알 수가 있다. 즉 실제 수입이라고 하는 것은 기준 수입에서 빼기 손해가 난 것이구나. 그죠? 그래서 기준 수입 대비해서 손해가 난 걸 빼니까 이게 실제 수입이 되더라 하는 부분이고, 그 실제 수입을 구하기 위해서는 기준 수입과 손해니까 그 손해가 가격이 하락했을 때는 손해가 난 것, 즉 피해 입은 것에서 2,000원 손해가 났고 나머지 7,000kg에 대해서는, 그죠? 7,000kg에 대해서는 가격 하락만큼 빼줘야 되는 거죠. 곱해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구한다. 이게 가격이 이제 수확기 가격이 이제 2,300원으로 올랐을 때도 풀면 똑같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는 공부할 것이 기존에 공부했던 것만 가지고도 충분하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요렇게 딱 정리해버리면 아주 쉬워집니다. 그죠? 그래서 몇 번 풀어보고 다른 문제 풀 거 없습니다. 이 이상 어렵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다면 이제 재식 시기지수와 재식 밀도지수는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그 부분만 정확하게 최소하라, 최대하라 라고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유관순도를 생각하면서 시기지수, 그 다음에 영구를 생각하면서 밀도지수는 최소를 하라, 최대를 하라 라고는 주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중요한 지수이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를 하자. 암기 방법도 숫자에서 탁탁 8 플러스 5, 10 플러스 3 해서 13이 나오고, 이거는 7, 3, 7 플러스 3, 1 플러스 9, 10 딱딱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좋은, 암기하기 좋은 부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표조단 피고미하고 같이, 예, 옥수수는 중요하다 하는 부분이고, 자, 여기서 이제 미보상 비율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간단하죠. 그거는 약간 헷갈릴 수가 있지만 다음 시간에 정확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밭작물에서 이미 피해 수확량이라고 하는 것은 피해 수확량, 손해액이라고 하는 것은 피해 수확량, 손해액이라고 하는 것은 피해 수확량인데 피해 수확량에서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를 빼야죠. 보상 안 해줄 거니까 미보상 감수량을 빼줘야 되겠죠. 요것에 곱하기 표준 가격을 해버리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여기서는 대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두 가지를 가지고 같은 조건에서 두 가지를 가지고 제가 문제를 풀어드리면 그것만 해버리면 농업수입 감소보험금, 농업수입 안정보험금을 확실하게 정복할 수 있다 해서 다음 시간에는 미보상 비율까지도 해서 제가 똑같은 가지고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